내 동생이 태어났어요. 헉, 동생이 태어났다. 한번 읽어볼까? 엄마? 친구? 아기. 궁금하다, 그치? 낭낭? 읽어봅시다. 무슨 내용일까? 곰곰아, 토토가 놀러왔다. 곰곰이는 집 안으로 들어갔어요. 토토가 동생을 데려왔네. 곰곰아, 동생 이쁘지? 토토의 동생이 엄마 품에서 스르륵 잠이 들었어요. 곰곰이는 조심조심 아기를 쓰다듬었어요. 이렇게 아기 쓰다듬어주면 잘 자라. 토토가 돌아가자 엄마가 물었어요. 곰곰아, 너도 동생 생기면 좋겠니? 로운이도 동생 생기면 좋겠어? 곰곰이는 가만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러자 엄마가 웃으며 말했어요. 너도 곧 동생이 생길 거란다. 동생이 어디에 있는데요? 동생이 어디 있어요? 로운이가 묻자 엄마가 말했어요. 로운아, 여기 동생 있어요. 여기요, 동생. 동생 여기 있다고. 엄마 배는 점점 불룩해졌어요. 엄마, 동생은 이만큼 커요? 아니, 아주 아주 작단다. 정말 작아. 동생도 놀잇감을 좋아할까요? 그럼 무척 좋아할 거야. 곰곰아, 이제 곧 동생을 만나게 될 거야. 곰곰이는 어느새 잠이 들었어요. 다음 날 부엌에 가보니 엄마가 없었어요. 엄마가 어디 갔지? 엄마! 엄마! 곰곰이는 엄마 방으로 뛰어갔어요. 엄마 옆에는 아주 작은 아기 곰이 있었어요. 엄마, 이 아기는 누구예요? 네 동생이란다. 엄마가 곰곰이를 꼭 안아주며 말했어요. 동생이 태어난 뒤 엄마는 무척 바빴어요. 곰곰이는 혼자 놀다가 동생이 잠들면 엄마에게 달려갔어요. 엄마, 나랑 놀아주세요.
엄마야.
곰곰이는 엄마와 깍꿍놀이를 하고 그림책도 읽었어요.
그래.
동생이 울자 엄마가 얼른 안아주었어요. 동생아, 내가 놀아줄까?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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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애. 곰곰이는 동생의 유모차를 밀어주고 토끼 인형을 찾아 동생에게 가져다 주었어요. 동생에게 그림책도 읽어주었지요. 우리 곰곰이 정말 멋진 오빠구나. 이야기 끝. 내 동생이 태어났어요. 로운아, 뭐하고 자꾸 돌아다녀요? 어디 갔던 거야? 로운이도 동생이 생기면 잘해줄 수 있어? 어, 아빠가 동생 만들어줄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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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따단! 동생이야.
엄마,
토순이 사랑해 해줘, 로운이. 아, 토순이 사랑해. 토순이 사랑해. 탈락. 끝.